즉 물은 레제의 가장 큰 약점인데 자신이 가장 연약해지는 물속에서 덴지에게 헤엄치는 법을 알려준 것.
어,
임무를 내려둔 채 평범한 여자.
어, 그런 의미였다니. 레제야. 나 추석 연휴 때 레제 보고 왔어요. 그거 체인소맨 레제편. 아니 근데 유튜브 쇼츠, 인스타 릴스에 싹 다 뭐 내가 귀칼 재밌게 봤지만 이거 레제편은 어 넘사다 막 하면서 뭐 그래가지고 내가 아흠 그 정도인가 하다가 귀칼 와 재밌다 해서 얼마 전에 귀칼 극장판 무한성 보고, 근데 그거를 뛰어넘는다고? 말이 되나? 해가지고 보러 갔지. 봤는데 어, 재밌더라. 어, 재밌더라고요. 어, 진짜 귀칼은 잽도 안 된다 막 이렇게 하면서 할 정도는 아니고, 귀칼은 서사와 스토리 라인이 엄청 지리거든요. 체인소맨은 확실히 예술을 했다. 그거 진짜 킹정. 애니로 예술을 한 느낌이에요. 그 음악과 색감과 색감이 진짜 미쳤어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 그냥, 그냥 전투씬 있잖아요. 전투씬 솔직히 귀칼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귀칼은 너무 그 길어. 질질 끌거든요. 사실 그 말하는 탄지로 혼잣말하는 게 너무 많고 중간에 뭔가 하바방 하려고 하면 서사 나오고 막 그렇단 말이지. 근데 체인소맨은 진짜 무슨 그 도파민 미쳐요. 그냥 막 빠바바바바바 봄봄봄봄 붐 해가지고 빠바바바바바바 색깔 뽀르르 무지개 뽀르르 어 그래가지고 겁나 재밌다. 어 도파민 지려요. 그 놓칠 장면이 없어. 그냥 숨 쉬듯이 거기에 그냥 빨려들어요, 진짜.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아 근데 진짜 재밌긴 하더라. 나는 그래도 귀칼을 재밌게 본 사람으로, 귀칼은 귀칼만의 그 스토리 탄탄하고 그 정력을 좀 많이 이게 넣은 그런 오구오구 우리 애기들 화이팅 약간 요런 느낌인데, 어 성장 요런 그 느낌? 근데 이제 레제편은 그런 거 모르겠고 오구오구 우리 애기들이 아니라 와 개지려, 와 미쳤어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레제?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어. 나 마지막에 진짜 레제가 마지막에 이제 탄지로랑 탄, 그러니까 뭔 내용이냐면 수영장에서 그 수영장 씬 있잖아. 요렇게 나오는 거. 빨딱 벗고 나와. 아 진짜. 덴지도 그렇고 그 레제도 그렇고 나는 요렇게만 보여주고 끝날 줄 알았거든? 그 예고편만 봤을 때? 진짜 빨딱 벗어. <laughs> 어, 그래서 보면서 어? 어, 어 뭐야? 그러니까 귀칼보다 야하다는 건 알겠는데 이렇게까지 벗는다고? 할 정도로 그냥 빨딱 벗어요. 수영 막 가르쳐주고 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유대감을 쌓는데 막 불꽃놀이 보고 있는데 둘이 키스를 해. 근데 이거는 대형 스포니까 이제 말 안 할게요. 아무튼 그, 그러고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그 레제가 갑자기 그 초코빵 빼면서 붐 해가지고 막, 막 이렇게 변해.
오케이.
뭐 차라락 해가지고 막 이렇게 버버벅 싸우는데 이제 레제가 진짜 겁나 세요. 근데 이제 어쨌든 덴지는 레제를 좋아했는데 레제가 이제 그 나 그냥 떠나겠다, 임무 실패했으니 떠나겠다 이렇게 하는데 둘이 그 카페에서 맨날 만났거든. 그래가지고 거기 카페에서 기다릴게, 나랑 같이 도망가자 이러면서 로맨틱하게 딱 이렇게 난 아직도 네가 좋다. 그거 보면서 와, 찐사랑이네. 마키마 그냥 마키마는 찐사랑이 아니야. 그거는 이제 마키마한테 홀려가지고 그런 거지. 그 여우 같은 자식한테 홀려서 그런 거지. 이거를 이거를 같이 도망가자 해? 했는데 이제 레제가 약간 약간 흔들려. 그래가지고 둘이 그 덴지가 만나자고 했던 그 카페로 겁나게 뛰어와. 겁나게 뛰어가는데 이 마키마 자식이 진짜 바로 앞에 덴지가 있었거든요. 덴지, 덴지 여기 창문으로 덴지 뒤통수가 보여. 덴지는 심지어 꽃다발 들고 있거든요. 보고 싶다는 얼굴 가득하면서 막, 막 이렇게 뛰는데 갑자기 마키마, 마키마 이, 이 나쁜 애가 나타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슬퍼. 그래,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 그래서 그 제니츠랑 아카자 나왔을 때 아카자도 이제 한창 엄청 붐이었잖아요. 근데 아카자는 뭔가 따흐흐 우리 우리 아카자 불쌍해서 어쩌노 막 이러는 느낌이었다면 레제는 약간 내가 헤어진 느낌이야. 진짜 뭔가 내가 레제랑 연애하다가 내가 차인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진짜 따흐흑이었음. 난 솔직히 체인소맨 일 기가 그렇게 재밌는지 몰랐거든요. 귀칼 일 기는 근데 흥행할만했어. 그건 귀칼 일 기는 마지막에 지렸어. 그 탄지로 그 히노카미 카구라 이거 했을 때 지리긴 했어. 체인소맨 일 기는 그 정도의 파급력은 없었다. 너무 애들이 죽기만 죽었거든. 그래서 레제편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진짜 뭔가 그 애니로 예술했다는 게 뭔 느낌인 줄 알 거야. 또 보고 싶어. 그 도파민이 미쳤거든요. 그래가지고 또 보고 싶어. 아, 그리고 레제가 진짜 매력, 아, 진짜 매력적인 캐릭터긴 하, 해.
ねえ、手つな。
와, 이게, 이게 진짜, 이거 명장면. 뭐, 보면 알아요. 나 진짜, 진짜, 진짜 놀랬어. 아, 레제. 아.
즉 물은 레제의 가장 큰 약점인데 자신이 가장 연약해지는 물속에서 덴지에게 헤엄치는 법을 알려준 것.
어,
임무를 내려둔 채 평범한 여자아이로 덴지와 함께 있을 수 있는 것.
아, 그런 의미였다니.
레제야. 이 의상 자체가 되게 잘 빠졌어. 그냥 머리, 그 얼굴은 좀 이상하긴 한데 이, 이거 총알이겠지? 네, 의, 여기 의상이 되게 예쁘게 잘 빠졌어. 뭔가, 뭔가 섹시하게 잘 빠졌어. 폭탄의 아마 모티브? 무적 코털 보보보 어레걸?
등장하는 어레걸이라고 함.
에? 아, 내 빨간 약! 진짜예요? 아니, 아, 레제 빨간 약 먹었어! 아니, 그, 아, 그, 아, 그래서 머리가. Oh my god! 와. 아, 아니야. 내 레제가 아니야. 그리고 체인소맨이 그, 그 노래를 잘 뽑아. 안 되겠다. 아, 못 참겠다. 그리고 나는 이때까지만 해도 레제 얼굴이 내 스타일이 아니었어. 그래가지고 별로 안 예쁜데 뭐 그렇게 예쁘다는 그 카나오가 더 예쁘지. 카나에랑 그, 어? 뭐 그렇게 뭐, 어? 진짜 예쁘고 막 그러냐 했는데 이제 뒤로 가면 겁나 이뻐. 야! 갈수록 예뻐진다니까. 이게 사람이 사랑을 하면 예뻐지나 봐요. 봐봐, 이 장면도 뭐냐면요. 짐 다 싸가지고 얘가 막 이렇게 여기서 만나기로 했거든. 근데 그래서 얘가 짐 다 싸가지고 돈 다 챙겨가지고 도망치려고 다 정리하고 이제 고양이한테 인사하는 거거든. 이것도 의미가 있던데, 이 빨간 색깔 의미가 그 흰색 꽃의 꽃말이 뭐 호기심, 순수함 약간 요런 거였던데. 그리고 빨간색 그게 뭐, 뭐, 뭐 사랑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근데 수영장 씬이 레전드긴 해요. 둘이가 진짜 썸 타는 거를 확신시하는 장면이 아니었을까. 누가 썸 안 타는데도 그 썸도 아니야. 사귀지도 않는데도 그 들어가는 앨범으로 들어가는 것도 에반데 그 안 좋아하는 사람은 들어가겠냐고요. 네, 둘이 썸 타는 걸 이제 확정시하는 그런. 근데 얘는 왜 반쭈바람으로 하는 거지? 그거 이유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반쭈바람으로 다니긴 해. 얘 그냥, 그냥 약간 노출증이 있나? <laughs> 아니 갑자기 그냥 갑자기 그냥 생각났어. 아, 약간 노출증이 있나? 그, 그 왜 계속 수영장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 뭐야?
이번 체인소맨 극장판에서 안타 레제는 다시 돌아온다.
뭐야? 레제야! 아, 이거 이기 내용이야. 아, 그래.
원작에선 덴지가 건넨 거베라는 흰색이 아니고 붉은색이었는데 굳이 흰색으로 바꾼 이유는 바로 거베라의 꽃말 때문이야. 흰색 거베라 하나는 첫눈에 반한 사랑을 의미한다고.
<gasps>
붉은색 거베라의 꽃말은 불타는 사랑과 한계 없는 도전 정도. 레제편 꽃에 숨겨진
레제야. 그래서 여러분도 한 번씩 보세요. 밀당한 느낌이야 나랑. 근데 이제 귀칼은 도파민 올라온다. 근데 이제 서사. 도파민 올라온다 서사. 약간 요런 느낌. 그래가지고 액션 씬은 그 체인소맨 거기는 그 동, 도시 하나를 그냥 박살내거든요. 아파트 다 부수고 타격감이 달라. 아무튼 재밌었다. 아, 이게 또 그 레제 그냥 봤다고 장, 조금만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거 말하다 보니까 또 흥분, 흥분해가지고 말해버렸네.